토마토가 쓰러지려고 해서 그냥 철사로 임시로 지주대를 해줬어요. 그리고 영양이 부족해서인지 영양분은 줄 수 없어 또 흙을, 흙을 사다가 줬어요. 더 많이 음, 토마토 퇴비를 갖다가 또 줬어요. 왜냐면 크지 않고 계속 그 자리에 멈춰 있어서. 갈 입으세요. 크지 않고 그냥 영양분이 없어서 그런지 계속 그 자리에 있어요. 그래서 퇴비를 계속 갈 때마다 문이 닫혀서 사오지를 못했는데 어제는 다시 진짜 잊어버리지도 않고 어, 가서 사와서 영양분을 좀 줬습니다. 어떨런지 모르겠어요. 이거 진짜 당귀만큼은 진짜 잘 자라죠? 맨 진짜 완전 밑바닥이었는데 이렇게 컸어요. 얘들도 커가기는 하는데 너무나 살이 없어요. 살이 삐짝삐짝 말랐어요. 음. 이제 티비를 줬으니까 조금은 나아지겠죠? 햇빛도 잘 보게 하, 잠깐 안방에다가 갖다 놓고 음, 잘 자랄 수 있게 좀 만, 만들어 주는데 내 마음을 몰라주는 것 같아요. 당귀만큼은 내가 제일 좋아하는 당귀인데 당귀만큼은 잘 자라고 있으니까 다행이죠? 음. 뭐나 어쨌거나 어떤 거든지 잘 자라주면 좋은 거니까. 언제 익을 거니? 그나저나 언제 익을 거니? 아이고 참, 남들은 다 따먹는단다 얘야. 음. 이 가지가 너무 많나요? 가지 순을 좀 쳐줘야 되나요? 욕심 많아서 많이 심었더니 예, 옆으로는 안 퍼지고 위로만 쭉쭉 뻗네요. <laughs> 주인만, 주인만 옆으로 풍풍 퍼지고. 음. 오늘도 어김없는 베란다 텃밭, 나의 사랑하는 채소들, 네, 잘 자랄 수 있게 기원해 봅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